냄새가 달라. 저기 왜 누구 서 있어?
맥, 맥커피.
와, 진짜. 돈을 벌어야지. 아, 대박.
아, 이 사람 진짜 웃긴 사람이네.
기, 귀여운 컵홀더를 제가 모은 거고요.
그, 아침.
뭐야!
이제 반대가 되니까 참 너무 느낌, 아 근데 좋은데 되게.
네. 좋죠? 네.
저 막 얻어먹는 거 못하거든요. 급식판도 아니고 <laughs> 여기 이만큼.
아, 제가 아이오닉을 진짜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네.
어, 뭐야. 뭐야. 이 층이요? 네.
귀신 보니 좋아요. 나 귀신 무서운단 말이야.
뭐야. 냄새가 달라. 잠깐만.
아, 그래. 완전 달라.
저기 왜 누구 서 있어? 아, 아니구나, <laughs> 아니구나.
아, 하지 말라고.
아, 죄송, 죄송, 죄송.
아,
아, 죄송, 죄송.
아, 아, 여기 교회인 것 같은데요, 원래?
곰팡이. 어, 어, 맞아. 조, 종교 집, 그, 기도하는 어딘 그거라 그랬어요.
그치? 아, 그래요?
진짜. 거짓말. 아니, 근데 이런, 이런 거 막 우리가 막 이렇게 막, 막 구경하면 안, 무슨, 무슨, 몰라.
아, 그래요? 인사 먼저 하고요, 지금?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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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알려줄 거 있으면 빨리빨리 알려줘요, 지금. 저도 무서우니까.
아, 나도, 나도 몰라.
아, 나오면 다시 여기고 이제 추모하는 공간. 이상하다. 근데 이런.
문양은 불교잖아.
이거는 불, 응.
그쵸?
이거 뭐야, 이거.
뭘, 뭘까? 이게 뭐였을까?
요즘 중에.
약간 불교랑 관련되었던 것 같아서.
더 웃긴 게, 여기도 약간 망한 거.
어? 네네? 아, 저희 오늘 촬영하기로 한 팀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귀신 없죠?
아유. 아, 뭐야, 뭐야. 이런 것들도 다. 헉, 이거, 우와, 뭐야? 멋있다. 뭔가, 뭔가 멋있어.
우와, 카메라가 엄청 신기하다.
조용히 밥을 먹기로 합니다. 아, 뭐야, 여기 나올 거야. 짜라라. <laughs> 얘 진짜 웃기다.
이게 너무 웃긴 것 같아.
아, 근데 이게 진짜 웃긴 게 오빠 그, 겪은 그것처럼 그 다마스에서 지나가는 사람 갑자기 창문 내린 다음에 하나, 둘, 셋.
예. 예. <laughs> 다, 다 쳐다보면은, 예. 예, 예.
아, 이렇게 쳐다보면 진짜 무섭지?
이렇게 쳐다보면,
그치, 그치, 그치. 얘 또 왜 이래.
순간순간 정색을 지어줘야 그 진짜 귀신인 거거든.
그치, 그치.
나 그거 일부러 그랬다, 이거.
얘 아까 처음 만났는데 어디 있었냐면은 갑자기 저기 밖에 문에서 이러고 있는 거예요, 누가. 내려오다가.
와, 진짜.
이거 아침부터 이거 세팅하자.
그 지나가듯이 이렇게 해주세요.
알았어, 그거. 아, 뭐야.
와.
이거 심야괴담회야.
아, 너무 싫다.
아, 너무 무서워. 짐벌이 이렇게 돌아가니까 지 혼자. 무서워. 너무 이상해.
맥, 맥커피.
맥커핀.
맥커피.
진짜 흑막.
아, 흑마.
무슨 말이에요, 근데?
나의 어떤 모습이 앤틱 같은데.
이브가
아이고야.
아, 자, 그럼 인프제와 잘 맞는 텐션이 또 바이브가 있거든요.
아, 그럼, 아, 그리고 엠티비 인프제 자석이야.
음.
야, 인프제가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다 받아주거든요, 엠티비.
그치, 그치. 그,
그리고 웃어, 웃어줘. 막 박수. 그 치와와 강아지 알죠?
음.
아, 맞아.
보는 치와와.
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 막, 말티즈 견주돼가지고 막, <laughs> 공중제비 막 돌고.
그러면 막 신나가지고 막 또 이러고 집 가서 소진하고.
아, 깃 빨아먹으려고.
그래서 싫어요?
아, 좋습니다.
음.
처음 봤어요.
이 문상아, 진짜 뭔데?
뭐야?
이 페트병이 왜 위에서 왜 떨어져? 여기 아무도 없잖아요.
네. 음.
혹시 하신 거 아니죠?
아, 뭔가 있어, 지금 여기.
아, 아까부터?
아.
근데 페트병 떨어지는 소리가 저렇게 깡 이래?
난, 그니까요.
난 거, 난 거.
뭐야?
뭐야?
뭐야, 왜, 왜, 또 이걸 쳐다봤어? 벽을 뜯, 벽지를 뜯어? 미치겠다. 어떡해. 우리 벽지 뜯었잖아.
음, 아.
잠겨진 문을 억지로 열지 말고.
아까 열었잖아. <laughs> 나 그래서 의자도 안 앉았잖아.
자꾸
안 그러면 차가 엄청나게 거기.
아,
어차피 그냥 못 쳐.
아.
거기 차 많이 달리면 또 킹킹거리고.
감사합니다.
아까 드론이라서 오디오 신경 안 써.
네, 감사합니다.
이 분만 따지고.
얼굴 안 찍었다.
까리.
드디어 끝이 다다니! 강남이었어.
내일은 쉬어요?
아니요, 내일 아침부터 잠실에서 요가복 촬영 조깅하고 <laughs> 요가 오만 자세 다 하고. 신난다. 아이, 신난다. 돈을 벌어야지.
사람들 여기 미친 사람 하나 있어요. <laughs>
좀, 좀 위험하다. 눈물이 나온다.
돌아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저처럼.
억지로 뒤를 안 돌아보려고 하니까 참고 있었나 봐요. 놀리려고. 아니, 오빠가 울 때가 너무 웃겨가지고 왜 틈만 나면 우세요?
네.
이랬는데 갑자기 뒤를 자주 돌아본 사람이 그래서 갑자기 내가 눈물이 터졌어.
에, 아, 그럼, 아, 오늘은 그러면 뒤를 한번 돌아봐도 되겠네.
평소에 진짜 안 울어가지고. 아니, 나 이거 힘든 거 끝나가지고 그런 것 같아. <laughs>
아, 근데 나는 그런 게 있잖아요. 이런 즐거움이라고 하는 게 또 다시 오지 않을 거잖아요.
네.
이런 똑같은 즐거움은.
맞아.